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이 당시에도 신앙이 어린 사람들을 노리는 그러한 이단이라든지 거짓 교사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나 에바브라가 이렇게 전하는 그러한 복음만으로 충분하지 않고 다른 것이 더 필요하다고 속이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동생이 넘기란다고 해서 지금 당장 배가 고프니까 그 장자권 넘기고 그 죽 한 그릇 넙죽 받아 먹은 거예요. 에서는 자기 앞에 놓인 그 붉은 죽이 자기 인생의 중요한 것을 낚아채기 위한 미끼인지도 모르고 그것을 그렇게 받아 먹었던 것이죠. 우리 역시 이 어리석은 에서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지 못할 때 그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보물이 가득 숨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할 때 예수님을 팔아서 마치 팥죽 한 그릇 수준밖에 되지 않는 이런저런 잡동사니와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잡동사니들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미끼인 줄도 모르고 덥석덥석 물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먼저 마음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여기서 위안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쓰인 이 헬라어 단어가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인데 격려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더 담고 있어요. 사실 우리는 슬픔을 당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이제 긍휼의 마음들이 올라오죠. 그래서 슬픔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나 격려는 다른 차원입니다. 자신보다 어리거나 직급이 낮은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쉽게 격려할 수 있겠죠. 그러나 자신과 비슷하거나 자신보다 탁월한 사람을 격려하기란 쉽지 않아요. 나보다 누군가가 막 더 이렇게 사랑받고 존경받고 할 때 그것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 우리 공동체가 멀쩡해 보여도 우리가 사랑으로 연합하지 않으면 공동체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 가운데 더 많이 깨달아 알아가길 그렇게 바라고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긴 아는데 어정쩡하게 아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이해, 그러니까 바르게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너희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만으로도 충분하니까 그 예수 안에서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예수 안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고 믿음에 굳게 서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의 삶에 얼마나 감사가 넘쳐나는가? 어떤 사람의 마음 가운데 감사할 거리를 찾아요. 그러면 감사하는 그 상황을 통해서 그분은 믿음이 점점 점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깊이 뿌리를 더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미끼를 던지는 그 사탄의 수고가 헛수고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더드림사랑의 교회가 어떻게 건강하고도 안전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맛보고 그 예수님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먼저 충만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사탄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그 미끼를 뿌리칠 수 있을 뿐 아니라, 아니 아예 그 미끼를 거들떠 보지도 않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생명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